자, 이쯤에서 제가 준비한 선물을 공개할 거예요.
이것만 기억해 주세요. 매일 밤 그 소주 두 병 넘게는 마시지 말기. 마누라한테 너무 맡기지 말기. 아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데 그 심야에 충동적으로 뭐 하지 말기. 아, 그리고 그 자리에 간 게 어떻게 보면은 나 때문이다. 그러니까 나한테 고마워했으면 좋겠다.
오,
나를 잊지 말아라. 예. 예.
오.
예, 고수 안녕하십니까? 내래 김정은.
저는 우유부 딸내미 김주영입니다.
<laughs>
우리는 남조선의 일 등이 누구든 상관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우리를 건드린다면 이 남조선 괴뢰들을 천둥이
Stop, stop, stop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우, 연결이 고르지 않은 것 같아요. 영상은 여기에서 심어야 할게.